안녕하세요. 오늘은 송림사 못 옆에 멋진 다리가 설치되어 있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조명이 여러 가지로 변화를 줍니다. 사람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다리 구경도 하고 바람도 쐬고. 송림수변교가 완전히 이렇게 되고는 오늘 처음 나와봤습니다. 이제 다리 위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약간 흔들흔들 거리는 거 흔들다리 같습니다. 식당에서 음악 소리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약간의 흔들림이 있습니다. 여기는 송림사 송림모시대 물 위에 다리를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 다리가 언제 만들었어요?
한 일 년 전부터 시작했지 싶어.
일 년 전부터 만들었어요?
응, 그때부터 시작했.
아, 우리는 여기 오늘 처음 와봅니다. 진짜 좋네요. 밤이라서 더 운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밤이니까 더 좋다, 그죠?
응.
물 위에 다리입니다. 물 위로 이렇게 걸어갈 수 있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컴컴해서 안 보이는데 이쪽에도 물이고
물보라 막 물보라.
아, 물보라도 치고. 이 다리가 엄청 기네요. 짧은 줄 알았는데. 식당 겸 커피숍입니다. 화려하게 조명도 멋집니다. 오, 잠시 바람 쐬러 나왔는데 너무 좋습니다. 물 위의 다리입니다. 여기 안 와봤으면 후회할 뻔했네. 그죠? 멀리서 볼 때는 쪼매난 그냥 물 위에 일자 다리인가 싶었는데 와보니까 일자면서도 이쪽으로 갔다가 저리 갔다가 이렇게 저쪽으로도 갔다가.
멋지네. 너무 멋있다.
오, 왔다. 언니들은 뒤에 있고 우리 둘이만.
진짜 멋있어요.
여 송림못으로 한번 놀러 오세요.
참 좋아요.
물 위에 이렇게 다리를 엄청 이렇게 넓고 길고 물 위에 산책길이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늘은 좀 꿈같은 밤입니다.
참 놀라게 만들어 놨네.
이쪽 편으로도 다리가 저렇게 되어 있고 또
저쪽으로는 요, 요 정도 있고 저쪽으로는 저게 그강 끝이고.
어, 물 위에 어떻게 이렇게 공사를 이렇게 잘 해놨을까?
너무
대단한 예술입니다. 예술. 중앙에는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타원형으로 이렇게 해놔서 한 바퀴를 돌 수 있도록. 동명으로 오실 기회가 있으면 밤에 야경을 즐기러 이 송림못으로 한번 놀러 오세요. 이게 동명의 송림못입니다. 중간에는 이렇게 물을 볼 수 있도록 작은 못처럼 이렇게 동그리하게 정말로 멋있게 잘 해놨네요. 저쪽으로도 저렇게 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이렇고 여기는 이렇게 둥글게 물속을 들여다볼 수 있도록. 어, 여기서 보니 또 저기 다리가 보입니다. 송림사 못이 이렇게 화려하게 변신을 했습니다. 저 끝까지도 갈 수 있고 낮에 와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멀리 흔들다리도 보입니다. 아, 다 물 위의 산책길이 이렇게 이쪽 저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우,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 오늘은 행복한 밤입니다. 그래서 언니, 언니 오늘 행복한 밤이지. 인명구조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길이 엄청 길고 산책길이 길고 화려하고 바닥도 이렇게 편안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멋져요, 멋져.
정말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 저도 동명에 살지만 이렇게 처음 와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설이 잘 되어 있으니까 사람들도 많이 산책을 나오고 있습니다. 언니 한마디 하이소.
너무 멋져요.
너무 멋져요.
놀러 오세요.
어, 송, 송림지 못으로 놀러 오세요.
동명으로.
특히 밤에는 더 화려합니다. 운동도 되고 산책도 되고 이 다리 밑에는 전부 물입니다.
별로 쭉 내려올라가네,
어, 이건 또 사거리처럼 되겠네. 사진도 찍고 즐기라고 이렇게 넓게 잘 해놨습니다. 광장처럼 넓게 이렇게 마련해 놨습니다. 동명의 송림지 못입니다.
멋있다. 올라가야 도로더라. 전에 우리 올라갔어.
어, 도로에서 연결돼가 이렇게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도로 입구에 저봐, 저나도.
아, 저기서부터 시작되네. 이쪽으로도 되고 저쪽으로도 되고.
응.
와, 정말 대단한 공사를 해놨습니다.
우리가 걸어와, 걸어왔다가 그 동명저수지.
물 위에 산책로를 한 바퀴 돌고 오는 길입니다. 동명의 수변교입니다. 송림사 못 주변입니다.
이거 뭐,
화려한 조명이 수시로 바뀝니다. 정말 화려하고 보면서 행복합니다. 주변에 식당, 찻집도 보이고 있습니다.
찻집에 공연 하나, 뭐, 난리.
어, 공연하는지 하는지 좀 시끌시끌합니다. 동명의 송림지 못이 이렇게 화려하고 아름답게 변신을 했습니다. 전에는 그냥 물만 있는 못이었습니다. 밤 야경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칠곡 동명 쪽으로 한번 오실 일이 있으면 저기 보이시죠? 동명 수변교도 한번 거닐어 보시고 산책로 물 위에 다리로도 한번 쭉 걸어 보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